아, 잘 안 됐다. 짜장면을 먹어보겠습니다. 해봐.
짜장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찍고 있어. 푸르냥냥. 고기를 먹어보겠습니다. 해요. 이제 한 아빠 내가 먹방 진짜로 찍어 올렸어. 아빠 진짜로 유튜브에 찍어서 올려줘. 준이가 먹방을.
아빠 이거.
물도 안 차가워? 먹어봐. 물 안 차가워? 물 안 나와? 안 차갑지?
난 요거만 먹으면 될 것 같아. 이것도 많다. 한 젓가락만 할 거야.
그 정도는 진짜 많다 우리 보다.
아빠 조금 차가운 것 같아.
맛있네.
물 먹을 거면 물을 먹어보겠습니다. 짜장면 먹을 거면 짜장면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으면 이렇게. 맛있으면 이렇게.
맛있어요.
짜장면이 짜장이 듬뿍이라 말하면 더 좋아. 어떤 맛인지 말하면 더 좋아하는.
밥 먼저 먹고 고기도 짱 먼저 먹어요.
맛있으면 이렇게.
작은 거를.
네.
무슨 소리야?
맞아. 그렇게 장난치지 말고 먹방 장난 다른 아무 척도 하지 않고 밥만 먹고 그래. 그건 누나 거야. 만지지 마. 그리고 그렇게 장난치면 먹방을 아예 못 찍어.
뭐 지금 먹방 찍고 있어?
어, 준이 먹방 하려 했는데 저렇게 장난치면 먹방 아예 못해.
아빠 밥 더 줘.
준이한테서 먹방이, 준이 얼굴이 잘 안 보이잖아.
짜장면 먹어, 짜장면. 밥 너무 많이 먹었어.
찍으려고 했는데 다 먹었으면 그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짜장면 먹어. 밥 너무 많이 먹었어.
다 먹었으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하고 찍고 나서 식판 갖다 놓고 와야 돼. 아빠 저걸 찍어서 진짜 유튜브에 보내줘.
응. 응. 짜장면 더 먹을 거야?
응.
주인이 더 먹을 거야?
응.
지민이는?
나도.
<clears throat>
<laughs> 아빠 따야지.
조금씩만 더 먹어.
<laughs>
됐어? 많아?
아니?
자, 됐지. 이제 그만 먹어. 나머지 아빠 먹는다. 그만 먹어라 이제.
응.
야.
이거 안 잘라져?
주연이 입에 물.
아빠 저게 뭐야? 먹으면 안 되는 거야.
누나, 뭐? 뭐 말한 거야? 아, 그거!
다 먹었나?
안 돼.
이
누나 거야, 다.
다 먹다며. 다 한 칸쯤, 한 젓갈쯤 먹고 안 먹는다며.
너무.
이거 다 누나 거야. 누나.
지민이 주인이니까 남은 거 먹든지.
아.
한 젓갈쯤 먹고 안 먹는다.
주연이 엄마 조금만 먹자. 안 된대. 지민이는?
내 거 조금.
응.
이 정도 먹어.
응. 고마워. 맛있다.
이게 뭐? 야.
엄마가 먹고 싶어 해가지고 어쩔 수 없어가지고 그냥 준 거야.
고마워. 주인이 안 주는데.
엄마 저 밥 다 먹어줘.
아니야. 아니야, 엄마 안 먹었다 이제. 뭐라?
어, 여보.
밥 다 먹.
밥 없었다.
난 냉장고에 있는 거.
밥을 아침에 떠가지고 가져가면 괜찮겠나?
뭐 말하는데?
밥 지진 않겠지?
요즘에 뭐 말하는데?
저 냉동밥 있잖아. 한 거.
냉장고 안에.
어?
저기 아침에.
냉동밥도 하나 있잖아.
어디야?
요 안에.
어디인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네.
냉장고 안에.
이거
아,
아이고!
아침에.
냉장실에
응.
아니 그거 말고
햇반
응.
저거.
하나.
뭐?
물 끓여가 옅어지 뭐.
아니, 밥을 갖다가 그냥 밥만 싸가지고 가게.
저거가 뭔데? 이름을 말해, 이름.
쉬진 않잖아, 그지?
쉬어. 저기 있는 거.
다
밥만 있는데.
저기 있는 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다고.
그러면 다 시켜가 가야지.
여기
그래?
뒤에 있는 걸
뭐?
어디 있는 거 주희가 밥
여기. 응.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이거 아침에.
먹고 먹고 싶은데 했잖아.
이거 여기 얘기하는 거잖아.
했다고. 아, 이거.
이거 아침에 먹으려고.
아침에 먹어. 지금 안 돼.
아, 이거 지금은 저녁이야, 저녁.
배불러.
빨리 먹게나요?
우유도 여기 딱 넣어놨으니까 그거 먹고. 내일 오늘은 먹지 마. 지금 저녁도 늦게 먹으면 안 돼, 원래.
여름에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수박.
시원하게 먹는.
수박 아이스크림.
끓이지 않고도 먹을 수 있는 거.
뭐 흐리지 않는 게 뭐야?
끓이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뭐가 있더라?
아, 남기지 않고.
소바 저거를 물을 좀 해서 만들어 갈까?
아, 남기지 않고 먹는 음식 말한 거야?
소바를
다 먹었으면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하고 누나가 다 찍으면 그때 가요. 밥 다 먹었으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지민이 냄비를 가져가나 먹어.
안녕 해야 돼. 알겠지? 알겠어? 먹방 할 때는 그렇게 해야지 먹방이 완전 잘 돼. 그래.
지민이 재능은 이제 다 했어? 조금 남았어? 조금 남았어, 지민이? 재능?
아니, 수학은 많이 했고.
응. 나머지 해야 돼?
아! 내일 재능 선생님 오신 날이잖아.
어, 맞아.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금방 할 수 있지, 오늘. 밥 먹고 천천히.
아빠 거기에 그거 무슨 아빠 등에 무슨 그거 뭐가 나가지고 땀띠가 나가지고 저렇게 한 거야.
응, 어, 응, 응. 아빠 등에?
추우면 땀띠가 사라지는 거 아니야?
등에? 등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 아니 옷을 가려줬잖아.
아,
땀띠 때문에 거기 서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지.
물 좀 어때?
거기에 서 있으면 추워가지고 땀띠가 사라지거든.
응.
지민이 지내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해야지.
뭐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